하나님을 바로 알자. 사람의 본성은 자신의 근본뿌리인 하나님을 찾으려는 것이며 이것이 또한 인간의 한결같은 소망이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통하여 찾아도 결국 찾지 못하고 죽어갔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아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 자도 없는 것이다. 어두운 밤중에 눈을 뜨고 있어도 물체를 분멸할 수 없듯이 영생의 빛이 없는 죄악 세상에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현대 과학문명이 신의 존재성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취한 때문인지 어쨌든 지식인일수록 무신론자가 태반이며 신이 있다고 믿는 자도 반신반의하며 확신을 갖는 자는 별로 없는 상태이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죽은 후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느냐고 질문하면 죽어봐야 안다고 하니 그것은 알 수 없다는 대답 이외에 무엇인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당연하다. 전 인류가 찾고 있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바로 한국 땅에 오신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은 신인 고로 눈으로 볼 수 없으나 안 계신 곳이 없이 온 우주에 충만하며 모르는 것도 없어 사람들의 마음까지 다 알고 있는 고로 사람으로서는 상대할 수 없는 절대자요 영원한 존재로서 공중에 있는 하늘나라에 계시다고 믿고 있다. 온 우주에 꽉 차 있다는 표시로서 성경 말씀 가운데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무슨 집을 나를 위하여 짓겠느냐 하였는데 이러한 말을 그대로 믿는 고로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자기 소원을 기도한다. 옛날 모세라는 사람은 시내산에서 음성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실체를 보고 싶어서 간청하였다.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 내 이름은 여호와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요. 나를 보고 싶어 하나 사람이 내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으니 보고 싶으면 내 등을 보여주리라 하고 모세 앞을 지나갈 때 모세는 얼굴을 땅에 대고 있다가 지나간 후에 얼굴을 들어 뒷모습을 봤다는 기록이 있다. 여기에 두 가지 뜻이 있으니 사람은 귀로 말을 들어도 눈으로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한다 하는 것과 하나님은 사람과 똑같은 모양이다 하는 것이다. 다른 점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면 태양보다 천만 배 강한 빛을 그 눈과 얼굴에서 발산하므로 죄인이 그 앞에 설 수 없고 볼 수 없다 하는 점에서 하나님의 실체는 빛이라 하는 것이다. 예수교인들의 신앙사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 돌아오기를 기다린다고 하는데 이 말은 성경에 맞지 않는 비진리인 것이다. 전 인류가 영원히 즐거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으나 고통과 슬픔과 죽음을 피할 수 없어 탄식하고 있는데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라면 한 사람도 불행하게 살도록 내버려 두실 리가 없는 것이다. 하나님이 당신의 자식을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할 능력이 없는 고로 불갑을 구원하지 못했던 것이다. 하나님의 이 기막힌 사정을 단 한 사람도 아는 자가 없었던 것이다. 우리들은 비로소 마귀옥에서 석방되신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사정을 알 수 있는 때를 맞이하였다. 사람이 작은 몸을 가지고 있으나 온 우주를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것은 우주를 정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증거요. 영원토록 변치 않는 것을 바라는 것은 영원 전부터 영원 무궁토록 존재할 수 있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이 뿌리요 원체라면 전 인류는 원체에 붙은 가지와 같다. 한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니 사람과 하나님은 분리할 수 없는 일체요. 전 인류는 하나님의 피로 태어난 고로 같은 피가 되니 한 몸인 것이다. 하나님의 신과 마귀의 신, 두 신이 있으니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의 피요 마귀의 신은 마귀 피니 하나님 피와 마귀 피가 사람 몸에 흐르고 있는 고로 사람은 선한 마음과 악한 마음이 공존하고 있는 것이다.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다. 성경은 여러 군데에 걸쳐 인간이 바로 하나님이란 구절이 기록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되어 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사람을 하나님의 모습과 꼭 같이 만든 셈이니까 하나님도 사람 모습과 꼭 같아야 한다. 그렇다면 창조주 하나님도 사람 모양의 두 발과 두 팔 그리고 몸통과 이목구비를 갖추고 있을 것이 틀림없다. 만약 하나님이 육이 없는 영의 상태라면 사람도 형체는 영의 상태라야 한다. 형체 없는 영의 상태가 어떻게 우리들의 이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가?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사람 같은 형상이지 형체 없는 영의 형상이 아닌 것이다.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다는 그 말 자체가 하나님이라는 것이다. 아담과 해와와 하나님은 영원 영원 전서부터 존재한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성경에 아담과 해와를 만들었다는 창조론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되나니라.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절대로 볼 수 없다고 한다. 그러나 우리 승리제단에서는 하나님을 날마다 볼 수 있다. 똑같은 눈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보고 어떤 사람은 볼 수 없을까? 그 이유를 알아보기로 하자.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은 높은 공중 하늘나라에 살고 계시며 인간들은 땅에 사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하나님의 정체를 바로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땅에 살고 있는 것이다.
바로 인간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마귀가 사람들을 장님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볼 수도 만날 수도 없게 하였는데 창조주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점령하셔서 친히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나타나신 것이다. 빛의 존재가 되는 하나님이 죄인을 깨달게 하기 위해서 인간의 탈을 쓰고 하나님의 사정을 말씀하심으로 이제는 모를 것이 없게 된 것이다. 기차, 비행기, 로봇, 컴퓨터, 로켓 등등 창조력이 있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피가 사람 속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죽은 순간에도 죽기를 싫어하는 이유도 우리가 원래 그렇게 죽지 않고 행복했던 하나님이었기 때문인 것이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한다. 그런데 사람의 생김새는 다른 동물과 크게 다를 바 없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동물의 모양이다, 하나님의 모양이다 라고 할 수 없다. 그 이유는 사람을 하나님과 같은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생김새가 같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다 선한 마음, 즉 양심이 있다. 양심은 팔십억 인류 속에 다 들어있다. 바로 양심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하나님의 신이다. 다시 말해서 양심은 곧 하나님이다. 양심의 마음은 깨끗하고 정결하고 아름다우며 변치 않는 마음이다. 좋은 일만 하고 싶고 욕심을 부리지 아니한다. 형제를 내 몸처럼 생각하며 형제를 하나님처럼 섬기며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감사합니다.